이거 나, 나 데리고 다이브 가자 이거.
Bottom dive bottom dive.
가야돼 가야돼. 이거 마오카이 있으면 마오카이 잡아.
야, 때려.
아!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야, 이 라인에 빨리 해.
아 싫어 싫어. 아 이거 다음 라인에 다음 라인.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시장통이에요, 시장통.
솔랭 할 거야, 칼바람 할 거야?
완상하 완상하 완상하.
안녕하세요.
수라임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이거
팬입니다. 아프리카 첫 방송 축하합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백 개 리액션이 그거밖에 안 돼?
어?
별풍선 백 개 리액션이 그거밖에 안 돼?
무슨 백 개 리액션 근데 뭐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와 근데 진짜 아쉽다. 별풍선 백 개 진짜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야 진짜로?
애들이 나중에 나보다 더 많이 받을 텐데 어떻게 감당하려고. 얘 우리 팀 애쉬 쥐도 새도 모르게 들어와 있는데?
야 우리 팀 이상한 사람이 있는데?
뭐야? 얘네 뭐야? 아니 너네 뭐야?
야 오라고 일단 바루스야.
아 어떡할 건데? 아 너 너 너 너 혼자 알아서 해. 나 bottom 간다.
야 이거 세 명이서 짜잔하고 나오면 그냥 죽을게.
아 뭐야? 야 bottom bottom 싸워 테나. Bottom 끝까지 싸울 거야. Bottom dive. 라이즈 와야 돼. 라이즈 와야 돼.
언제?
이거 라이즈 와야 돼. 이거 라이즈 와야 돼.
아 뭐라는 거야. 삼 렙 때 갈게. 기다려봐.
아 지금 와야 지금 와야 돼. 지금 와야 돼.
아 기다려봐 그러면.
몸 해줘 몸 해줘 몸 해줘.
아 조용히 해봐. 가고 있어 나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몰라.
아, 몸 해줘 몸 해줘. 아 다려 다려왔어 다려왔어. 일단 얘 하나 얘 하나.
아 왔잖아. 아 왜 오라는 거야 이러면.
<laughs> 경험치 먹었잖아.
아 나
아 근데 이거 안 왔어도 되는데 이거 정민이가 자꾸 와야 돼가지고.
아니 콜을 왜 그런 식으로 하냐고.
너 덕분에 먹었어. 고마워.
시장통이에요, 시장통.
다들 고마워. 건우야 한마디 시켜줘.
고마워 건우야. 근데 정민이가 아이디가 아직도 라스칼이네. 나면 킹겐으로 닉변했을 텐데.
어? Bottom 갱이나 와줘.
아 왜 이래. 오오오오오오오 제가
우와 제카.
나이스! 일부러 약한 척 했다고 bottom 로밍 가서.
우린 이것까지 본 거야.
대체 몇 스와플 본 겁니까 당신? 또 당신입니까 라버지? 이거 나, 나 데리고 다이브 가자 이거.
Bottom dive bottom dive.
야 그냥 마오카이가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가야돼 가야돼. 이거 마오카이 있으면 마오카이 잡아.
아 지금.
야, 때려.
아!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야 이 라인에 빨리 해.
아 싫어 싫어. 아 이거 다음 라인에 다음 라인.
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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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돼.
아 건우야 언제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삼 레벨이야. 나 지금 빨리 밥 먹여줘 건우야 빨리 와주세요.
다이브 해야 돼 다이브 해야 돼.
아 왜 이렇게.
마오카이 보여줄게.
와주세요.
봐봐 마오카이 나와라. 얍!
오!
얍! 아 뭐 하는 거야 근데. 어, 어 하는 거 봐.
아 하는 거 봐.
야 건우 여기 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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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뭐야?
오! 오오오오오. 아니 아니 너가 플래시 저렇게 써서 건우도 저렇게 쓰잖아.
아 내. 아니 아 좀 조용히 좀 해봐.
아니 근데 플래시를 너가 저렇게 써서 건우도 저렇게 쓰는 거 아니야.
아 저 사람 목소리 잘 안 들려 자꾸.
아 정말 이제 제대로 할 테니까 조용히 하자.
아 부르지 마라. 아니 정민이 형 이거 상대팀에 있는 것처럼 게임한다니까 지금 콜을.
아니 다이브 해야 돼. 아니 다이브 해야 돼.
진짜.
아니 다이브 해야 돼.
아 조용히 해봐. 알아서 갈게.
보이지 건우야 더블 킬. 맛있게 먹을 준비 됐어? 맛있게 먹을 준비 됐어? 건우야 그거 먹을 준비 됐어? 먹을 준비 됐어 건우야?
건우 먹을 준비 됐어? 아! 아! 아!
아, 그게 문제야. 우리 우리 팀 킨드레드 뭐 장식품이야? 이거 왜 안 오는데?
아니 근데 킨드레드 다이브 오라는데 왜 안 오지? 아, 너가 죽였어 건우.
근데 bottom dive 이거 세 번 가가지고 나 그냥 개망했는데 이거?
정민이는 근데 같은 팀만도 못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같은 팀에서 게임 집중을 못 시킨다니까 이거? 아, 이 사람 이거 현실 찾아내.
다음 턴 다이브 또 해야 돼. 그냥 윗바에게 표식 떴어.
맛있게 먹으러 가고 있어.
건우야, 걔 오면은 바로 속박해줘.
기다려봐.
마오카이 왔다. 야, 얘네 전령 친다는데?
건우 나쎄 나쎄 나쎄.
야, 얘까지 얘까지 얘까지.
나 어땠어 나?
아, 아.
어야, 나 스마트 키가 아니야, 스마트 키가 아니야.
아니 그거를 못 맞추네.
아, 아, 뒤에 이상한 거 있어.
아니 스마트 키가 아니야.
아, 나 궁 있어, 궁 있어.
야, 뒤에 연애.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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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직스만, 아니 그냥 죽이면 돼?
궁 있어 궁 있어. 진도 있는데 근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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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 버려 버려 버려. 아니 나 스마트 키가 아니야.
야, 진 풀 있어?
아! 아, 근데 정민이 저걸 궁을 못 맞추네.
아니 스마트 키가 아니야.
top이 터졌어. 이거 집중해야 돼.
아, 피오라 형은 나도 애초에 처음부터 혼자 망했어. 신명호는 나도라고.
태민아 bottom 천천히 와줘. 마오카이 직선으로 올 거야.
어머야, 나 아직도 배고픈데 나는.
밥 먹어. 밥 먹어야지.
야, 마오카이 집에서 열심히 기어오고 있는데 이거.
아 이게 내 몸이야.
야야야야야야야야, 꼬부리 꼬부리 꼬부리.
야야야야야야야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태민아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쉴드 없어 지금 쉴드 없어 지금 쉴드 없어. 바로 가야 돼 바로 해야 돼. W로 시야하고 볼게 태민아. 잡았어. 진 내가 잡았어. 진 내가 잡았어. 진 내가 잡았어. 태민아 앞으로 가지마 앞으로 가지마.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아
와.
그냥 빨리 먹어야 돼. 애들 가고 아니 그냥 먹어야 돼. 그냥 먹어야 돼 태민아. 나 궁 써줄 수 있긴 해 궁 쓰면.
와.
분노의 쌈토김
나쁘지 않은데?
아니 왜 안 봐주지 라이즈?
에드벌룬 천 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라이즈가 버리는 태민아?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었어.
아니 라이즈 왜 안 봐주지? 아우 진짜 짜증나 그냥.
아 라이즈가 아니 이게 라이즈가 아니 라이즈가 안 오는데 태민아?
아니, 그렇게 열심히 살 건 말해주지.
야, 근데 마오카이 궁 우리 누가 받아줘?
너? 야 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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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아, 야야야, 정말 정말 빨빨빨빨빨 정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니 아니 거기가 아니야. 거기가 문제가 아니야. 여기가 top 해야 돼. 더블유 더블유 이 초. 야야야 내가 말해줄게. 건우 먼저 가. 건우 슬로우 해놨어 슬로우 했어. 먼저 잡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가보이!
가부이 가부이!
야 미드 궁 쐈어. 궁 쐈어. 맞았어 맞았어 태민아 맞았어.
좋은데? 하하.
깜짝달싹 못하죠?
억지로 싸워야지.
야야 다 가나 본데?
야, 얘 죽을 것 같은데 근데?
건우야? 여기 있다.
건우야 빨리 죽여야 돼 건우야.
건우 살려 건우 살려야 돼. 아니 살려 살려. 버리지마 버리지마.
야, 나 겁나 세, 나 겁나 세, 겁나 세.
카르마 노플.
야 카르마 노플 카르마
아, 볼게, 볼게, 뭐,
야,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뭐야, 뭐야, 뭐야.
노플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알았어 알았어. 가래 가래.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건우야 나 풀 쏘다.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제카.
제카 제카 살려 제카 살려 제카 살려.
아, 뭐가 안 되니? 우리 팀? 보여주나?
건우야 돼 돼 돼 돼. 건우야 된다고. 아 궁극기 쓰고 죽은 건데.
아, 킨드레드 방금 죽었으면 진짜.
야 근데 킨드레드 어디 있던 거야? 아니 킨드레드 어디 있던 거야?
아, 봐줘, 봐줘, 킨드.
우리 싸우고 있는데?
근데 킨드레드가 자꾸 건우를 버려. 건우야, 준비됐어? 너를 보면은 Q를 박지 않을까? 어? 건우야, 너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와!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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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로 바로 바로.
그런 그치?
제카.
아, 바로 먹어야 돼.
야, 빨리 와서 딜 좀 해줘. 아니 뭐해?
가무이!
아 뭐해 진짜.
아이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근데, 아, 말이 안 된다, 근데.
어? 보여주나?
아, 근데 말이 안 된다, 이거. 왜 안 넘어가진 거지, 분명? 여기 벽이 두꺼웠나?
야 이거 마오카이 궁 된다. 야 마오카이 궁 된다 이제.
뭐야, 이거 태어나게 집 가고 있는 놈.
야야야야야!
야, 이상한 깔렸다!
건우야, 잘했어!
도망가!
건우야, 나도 살려! 나까지만, 나까지만, 나까지만! 아!
이거 다 할 수 있으면 진짜.
아, 얘 궁이 뭐 무한이야!
와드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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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드박아.
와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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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됐어! 노플이야, 잭스 노플. 어?
어, 다 빨았죠?
애쉬 캐리?
야, 무조건 온다. 이거 무조건 온다. 사이드, 이거, 사이드.
야, 너가 밀어야 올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무조건 와, 무조건 와. 기다려봐.
아니 너 빨리 밀어 이거.
미니언들 왔잖아, 미니언들.
다 아래잖아.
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해야 되긴 해. 근데
아, 이거 bottom 다 있다고.
갈게, 갈게. 하나, 둘, 셋!
아, 뭐야, 이거는. 왜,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하, 해도, 하는 거 알겠는데 왜 천천히 오는 걸.
도망가. 야, 그 공으로 도망갈 준비돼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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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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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야, 가무이!
아이, 거기야, 거기야? 야, 어디야?
야, 일로 와야 돼. 지금 다 있어, 지금.
어디, 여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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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켰어, 지켰어.
야, 요네 있는데 여기?
우리 여기, 야, 밑으로 가, 밑으로 가.
아니 근데 야, 시간
아니, 근데 왜 궁을 빨리 쓰냐고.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벌어 시간 벌어 시간 벌어. 돈 벌어요 벌어 시간.
야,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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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야, 나 안 맞아?
아니, 오면 쓰면 되지. 왜 궁을 쓰고. 아, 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도망가라고. 왜 다. 아니, 아니, 아, 어떻게 좀 해봐, 뭐 좀 해봐.
아, 뭐야, 이 쓰레기통들.
가봐, 가봐. 갈 거면 가, 갈 거면 가.
덤벼라. 야, 건우야 존나 붙었어. 나 궁 안 쓴다.
아, 나 뭐야, 뭐 하지, 뭐. 근데 왜 궁 안 타고 온 거야, 우리 다?
아, 야, 근데 잭스가 신이야 그냥. 야, 집에 불났는데 아빠가 안 와.
아빠, 치킨 사러 왔다. 집에 가질라. 집에.
아, 아 근데 애쉬가 너무 급하게 한다 우리를.